お待たせしました、指揮官殿。駆逐艦島風、あなたの母港にただいま到着。思い立ったが吉日、本日も跋扈する敵をこの主砲とともにぶっ倒します。あいた、焦りは禁物ですけど、何もそこまで慎重にならなくても。アズールレーン期間限定イベント開催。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이일 일요일에 벽람항로 아즈레인 일본 서버 사 주년 기념 열두 시간 방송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열두 시간 방송 중에서 대략 두 시간도 안되게 진행했던 신정보 방송 중에서 첫 번째 파트, 당장 목요일에 시작되는 십육 일 목요일에 시작되는 대형 이벤트 벽, 달려라 벽해에 부는 바람이라고 하는 대형 이벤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주년 기념 대형 이벤트고요. 메인 화면을 보시면 시마카제가 있죠. 드디어 시마카제가 등장을 합니다. 뭐 시마카제 같은 경우는 사실 플스 게임 크로스웨이브에 나온 지 오래됐고 다들 언제 나오나 기다리기도 했고, 몇 달 전에 저도 한번 얘기를 했고 제가 보니까 다른 해외 유튜버 분도 얘기를 했더라고요. 몇 달, 정확히 언젠지는 기억 안 나는데 몇 달 전에 벽람항로 일본 방송에서 신정보가 나올 때 시마카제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시마카제가 안 나왔거든요. 그때 이제 다들 예상을 했을 겁니다. 아, 시마카제는 사 주년에 나오겠구나. 그래서 사 주년에 시마카제가 나왔고요. 이제 포인트는 시마카제가 그냥 금색 스알로 나와서 다른 유알이 나올 건지 아니면 시마카제 자체가 유알로 나올 건지가 포인트였는데 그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신규 캐릭터 구축함 보라색 야마카제입니다. 성우는 카와이 하루나네요. 야마카제 같은 경우는 분류에 따라서는 시라츠유급으로 분류를 하기도 하고요. 분류에, 분류하기에 따라서는 시라츠유급을 약간 개량한 형태인 우미카제급으로 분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개 시라츠유급 이렇게 표기를 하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이 야마카제의 네임십인 우미카제도 같이 나옵니다. 성우는 똑같은 카와이 하루나. 네임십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우미카제 보라색으로 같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경순양함 유라가 나오네요. 성우는 노구치 루리코. 뒤에 있는 이상한 귀신 같은 게 포인트인데, 뭐 보라색 경순양함이니까 특별히 일본 경순이니까 특별히 쓸 일이 있나 싶긴 합니다. 뭐 나와봐야 알겠죠. 근데 대부분의 보라색 애들은 안 쓰기 때문에 그냥 약간 구색 맞추기 느낌? 자, 그리고 금색, 아, 보라색이 별로 없네요. 이번에는 금색입니다. 금색 중순양함 치쿠마입니다. 성우는 세리자와 유. 치쿠마 같은 경우는 토네의 자매함 동생이고, 토네가 있긴 있을 건데 벽람항로에 기억나지 않거든요. 있는지 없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거든. 근데 본 기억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치쿠마가 이렇게 이쁘게 금색으로 등장을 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이게 분명 다른 사람이 그린 건데 아타고 팬아트라고 해야 되나? 아타고 팬아트를 그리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입술 아래에 점도 있고 귀도 똑같고 헤어스타일이나 컬러 같은 것도 되게 느낌도 비슷하고 해갖고 진짜로 저는 아, 귀가, 귀는 다르구나. 귀가 크구나. 아, 저게 크게, 큰 게 다 귀구나. <laughs> 큰 게 제대로 안 보여서 작은 부분만 귀인 줄 알았네. 어, 귀가 크군요. 당나귀 귀군요. 당나귀 귀. 암튼 그런 점에서 좀 아쉽다. 그냥 아타고 팬아트라고 해도 믿을 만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쁜데 상당히 아쉬운. 게다가 일본 중순양함이고 일본 <laughs> 중순양함 중에 제대로 쓰는 게 얼마나 될지. 예. 금색 중순양함 치쿠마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금색 항공모함 카츠라기입니다. 성우는 토다 메구미네요. 카츠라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역사적으로 어떤 사연을 갖고 있냐면 얘가 나름 일본 제국 해군의 최후의 항공모함이거든요. 가장 마지막에 나온 항공모함입니다. 근데 이 최후라는 게 어떤 최신예라는 느낌, 어? 그 뭐야 발표 피피티, 파이널, 최종의 최종 이런 느낌, latest version 이런 거 아니고 그 일본 쫄딱 망해갈 때 미드웨이에서 일 항전, 이 항전 다 꼬라박고 그 다음에 칠면조 사냥에서 막 오 항전, 아니, 마리아나 해전이 먼저였나? 거기서 어쨌든 쇼카쿠 포스, 포트모레스비였나? 아무튼 쇼카쿠 꼬라박고 그 다음에 즈이카쿠 꼬라박을 때쯤에 그때쯤에 어거지로 있는 자원 없는 자원 싹 다 긁어 모아서 우리 구색 맞추기로 항공모함은 있어야겠지 해서 만든 게 운류급이고 그 중에 하나가 카츠라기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도 다른 항모보다는 작고요. 어떤 실제 전과도 없고요. 그 당시에 그 에이스 파일럿들은 죄다 격추당하거나 카미카제를 했기 때문에 에이스 파일럿도 없던 그런 그런 뭐라 전시용? 구색 맞추기용 깡통용 깡통 항모거든요. 역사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덩치도 작고 아마 덩치 작은 게 애가 캐릭터가 어린 모습인 게 그런 작은 덩치를 표현한 게 아닐까 싶긴 한데 어쨌든 성능적으로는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얘가 성능이 좋아, 좋으면 고증이 안 된 거고 <laughs> 성능이 나쁘면 또 금색인데 나쁘면 좀 그렇긴 한데 뭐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저가 개인적으로는 얘는 별로 기대를 하지 않아서 일단 못생겼잖아? <laughs> 일단 못생겼잖아? 저는 별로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치쿠마만 좀 괜찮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번 이벤트의 주인공, 이름도 무려 달려라 벽해에 부는 바람, 그 바다에, 푸른 바다에 부는 바람 시마카제입니다. 이미 크로스웨이브에서 주인공으로 등장을 했었고요. 그래서 본 게임에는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했었는데 드디어 사 주년 기념으로 무려 무지개 울트라 레어로, ultimate rare였나? 울트라 레어였나? 무지개 유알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시마카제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역사적으로는 일본군 약간 거의 얘도 카츠라기와 마찬가지로 최후의 구축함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카츠라기처럼 있는 자원 없는 자원 끌어다가 구색 맞추기용으로 만든 건 아니고, 시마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의 기본적인 함대 결전 사상이 거꾸로 갔죠. 이 대전 초창기에는, 일 대전, 이 대전 초창기에는 항공모함으로 재미 좀 보다가 이게 항공모함 미드웨이에 꼬라박고 나니까 얘네 함대 결전 사상이 우리는 답이 없다, 우리는 오로지 어뢰 죽창밖에 없다라고 해서 그게 거꾸로 갔거든요. 결전, 함대 결전 사상이. 그렇게 해서 우린 정말 이제 어뢰뿐이야 라고 해서 나온 게 시마카제입니다. 그래서 얘의 상징이 어뢰, 그리고 상당히 빠른 속도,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인데, 그때 일본, 일본이 아니라 미국은 이미 역시 항모가 짱이야, 우리 사상은 무조건 항모 원탑, 그리고 나머지 모든 전함, 순양함, 구축함들은 전부 다 항모 호위용으로 간다, 이렇게 돼서 얘네는 방공 능력이 쫙 올라가잖아요. 순양함들도 그렇고, 순양함들은 방공 능력 쫙 땡기고 구축함들은 방공 능력에 이제 대잠 초계 능력, 호위 능력 이런 거 쫙 땡기는데, 일본은 정반대로 속도랑 어뢰를 쫙 땡겨서 나온 게 시마카제입니다. 근데 얘는 자매함이 생산되지 못했다. 자매함이 생산되는 대신 일본도 이제 방공 능력을 땡기려고 한 아키즈키급이 나오긴 했는데, 그 아키즈키급 자매함들이 벽람항로에서 어떤 성능인지 보시면, 예. <laughs> 어쨌든 그래서 실제 성능은 둘째치고 컨셉상으로는 일본 사쿠라 엠파이어 중행의 컨셉인 어뢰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배이기 때문에 성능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전용 탄막도 전탄 발사도 공개가 됐는데, 보시면 전탄 발사는 이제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보라색 탄막을 쏴요. 구축함이 굳이 보라색 탄막을 쏠 필요가 있나 싶긴 해. 보라색은 보통 고폭철갑 혼재 탄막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상대한테 데미지 세게 박는 쪽으로 들어가거든요. 이게 혼합 탄막이면. 근데 그걸 구축함한테 준다는 게 나는 좀, 근데 뭐 무지개라서 준 것 같긴 한데 좀 아니라고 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참격 나가는 것도 이제 구축함 딸이한테 뭔 참격을 <laughs> 칼 들고 있어서 참격 나가니? 그리고 최신 전위 함선들에 당연히 갖고 있어야 할 어뢰도 전탄발사 때 보통 나가고요. 그래서 스킬들이 아직 공개되진 않았는데 아마 어뢰 쪽을 강화시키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나와봐야 알겠지만 시나노나 뉴저지나 무지개들은 무지개급의 성능을 확실히 해주고 있고 잘 써먹고 있기 때문에 시마카제가 과연 전열 구축함들의 희망이 될지 아니면 그래봐야 구축함 딸이가 될지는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규함 여섯 명 중에 치쿠마는 포인트 교환으로 얻을 수 있고요. 아마 팔천 포인트겠죠. 그리고 그 옆에 무지개 장비가 보이죠. 새로 나오는 무지개 장비입니다. 육백십 밀리미터 오연장 아마 산소어뢰일 거예요. 글씨로는 그냥 오연장 어뢰라고 쓰여있는데 산소어뢰 아닌가 저거? 어쨌든 오연장 어뢰, 시마카제가 썼던 오연장 어뢰가 포인트 상점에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누계 포인트 보상으로는 아까 나왔던 보라색 구축함 야마카제가 누계 포인트 보상이고요. 나머지 애들은 전부 한정건조로 얻을 수 있습니다. 사 주년 치고는 한정건조로 먹을 게 많지 않죠. 보라색 두 개랑 금색 하나만 한정건조로 뽑으면 끝이다. 그리고 시마카제는 이백 천장 채워서 뽑으시면 됩니다. 제가 시나노 때는 시나노가 이거 일 점 이 퍼센트 맞아? 라고 할 정도로 잔뜩 쏟아졌는데 뉴저지 때는 이거 일 점 이 퍼센트 맞아? 라고 할 정도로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뉴저지 때는 천장을 채웠습니다. 시마카제도 천장을 채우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신규 장비 스킨 만주 물공원 뭐야? 이라는 장비 스킨이 나옵니다. 십육 일부터, 그러니까 이벤트랑 같이 나오네요. 요 맨 앞에 건 선크림인가? 선크림에 비치발리볼, 불가사리, 펭귄, 소라, 물총, 만주, 고래, 문어, 비행기들. 개인적으로는 고래가 상당히 매력적이다. 고래랑 물총 정도? 자, 그리고 신규 가구 만주 여름축제 신규 가구 팔고요. 칠월 이십이일 이전에 팔았던 가구들을 복각을 합니다. 단 콜라보 가구 그리고 단품 판매 가구들은 제외가 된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드디어 구월 십육일 추가되는 스킨들인데요. 구월 십육일 추가되는 스킨은 이벤트 푸른 바다, 뭐야, 벽, 푸른 바다에 부는 바람, 벽해에 부는 바람 이벤트와 함께 판매되는 스킨들이고요. 컨셉은 바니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바니걸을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확 말하면 싫어해서 사진 않을 건데 바니걸 스킨들입니다. 왼쪽 야마카제, 오른쪽 우미카제 둘 다 신캐들이죠. 바니걸 스킨이고요. 둘 다 신캐들이라서 녹음하는 김에 스킨들도 추가 보이스를 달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왼쪽 이스즈, 오른쪽 유라. 이스즈는 원래 있던 캐릭이고 유라는 구캐릭이죠. 둘 다 바니걸인데 유라 같은 경우는 기본 일러와 마찬가지로 저 일러스트 뒤에 귀신 같은 게 보이는 게 특징. 이스즈도 유라도 둘 다 추가 보이스가 있고요. 그 다음은 마블헤드랑 블랙프린스네요. 블랙프린스는 바니걸 맞고 마블헤드는 바니걸은 아닌데 토끼를 들고 있는 그런 스킨입니다. 마블헤드 특 파랑색임, 블랙프린스 특 못생김. 자, 그 다음에 신캐 카츠라기의 바니걸 스킨입니다. 역시나 추가 보이스가 있고요. 엘드리지 스킨, 바니걸은 아니고 토끼귀를 달고 있는 우주복 스킨입니다. 아스트로 루나데이. 자, 그리고 다음은 라이브 투디 스킨입니다.
ゴロゴロに適したすべすべの衣装でしょ。あ、何か用ですか？委託から戻ってきた仲間たちの出迎え？ほら、今こんな格好ですし、出迎えるのに適しませんよね。なので、ここは指揮官お一人で。
お疲れ様でした。余興の出し物、何がいいですかね。島風にできることなら、うむむむ。指揮官殿、おかわりでもいかがですか？
라이브 투디 르마랑, 갑자기 왜? 라는 느낌이 정말 강력하게 드는 르마랑 바니걸 스킨이고요. 그리고 시마카제는 뭐 주인공이니까, 주인공 <laughs> 이번 이벤트의 주인공이니까 사 주년의 주인공이고 크로스웨이브의 주인공이니까 시마카제도 라이브 투디로 바니걸 스킨을 받습니다. 최속의 바니의 초대장? 이라는 스킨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스킨들을 판매를 합니다. 어? 저기요! 치쿠마 스킨이 없는데요? 예, 치쿠마 스킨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치쿠마 스킨은 없어요. 개인, 개인적으로는 치쿠마가 이번 스킨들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스킨이 없는 게 상당히 아쉬웠다. 자, 그래서 라이브 투디 두 개와 카츠라기 스킨은 대여소에서 대여를 할 수 있습니다. 세 개 중에 티켓을 두 장밖에 안 주니까 라이브 투디 시마카제랑 르마랑 같은 경우는 한번 대여소에서 써보고 라이브 투디 확인을 한 다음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사 주년 업데이트 중에 십육 일날 업데이트되는 대형 이벤트 달려라 벽해에 부는 바람 관련해서 업데이트 내용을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사 주년 기념 미니 이벤트나 신규 드레스, 그리고 추후 업데이트 예정인 개발 중인 것들에 대한 잡다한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